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나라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교육활동 침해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학생과 교사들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방해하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있었습니다. 먼저 A중학교에서 선생님께 욕을 하고 책을 던진 일이 벌어졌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달 A중학교에서 선생님이 수업을 한창 진행할 때였습니다. 박모군이 옆 친구와 얘기를 하면서 수업의 흐름을 방해했는데요.
수업과 관계없는 얘기는 쉬는 시간에 하고 집중하자. 얘들아, 잡담 그만하고 수업에 집중하자.
왜요?
수업에 방해가 되잖아.
아이, 짜증나.
너 엎드리지 말고 똑바로 앉아.
아이, 재수 없어.
뭐라고?
맨날 나만 가지고 그래요?
네가 수업 시간에 떠들면 다른 친구들 수업하는데 방해가 돼.
에이.
당시 놀라서 충격을 받은 선생님과 학생들은 한동안 수업을 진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음 주가 시험인데 수업을 방해하는 친구들 때문에 선생님이 그런 애들 지도하시느라 진도를 제대로 못 나가서 걱정이에요. 선생님도 그런 애들 때문에 많이 속상하시고 힘드실 것 같아요.
많이 놀랐어요. 선생님도 충격받으셨을 것 같아요.
학생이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면 당황스럽고 자존심도 좀 상해요. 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은 후에는 가슴이 두근거리고 밤에 잠도 잘 못 자요.
다행히 박군은 자신 행동을 반성하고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전날에 게임을 해서 잠을 못 잤어요. 아침에 엄마한테 야단 맞고 기분이 안 좋았는데 선생님에게 수업 시간에 떠든다고 지적받으니까 저도 모르게 욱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께 정말 죄송해요.
박군에 대한 조치는 학교 교권보호위원회 심의를 걸쳐 결정될 예정인데요. 박군이 잘못을 반성하고 선생님께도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는 점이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더 이상 같은 반 학생들의 수업을 방해하고 선생님께 욕을 하고 물건을 던지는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편 선생님에 대한 허위 사실을 퍼뜨린 사건도 있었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현장에 나가 있는 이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이 기자.
네, 저는 지금 한 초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이 일어난 거죠?
선생님에게 지적을 받고 훈계를 들은 후 선생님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사건인데요.
거짓 소문을 퍼뜨렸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사건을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이 학교 6학년 교실에서 수업을 받던 최모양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 몰래 휴대전화로 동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한 선생님은 최모양의 휴대전화를 교탁에 올려놓고 수업 후 가져가도록 했는데요. 하지만 화가 난 최양은 휴대전화를 달라고 소리를 지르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선생님에게 불만을 품은 최양은 선생님에 대한 가짜 소문을 만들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터넷 사이트에 게재했습니다.
우리 학교 선생님이 같은 학교에 있는 자기 조카를 편애하고 교내 과학탐구대에 금상을 줘서 교육청의 징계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선생님은 최양에게 쓴 글이 거짓임을 알리고 사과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하지만 최양은 끝까지 반성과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르치는 학생이 거짓 소문을 인터넷에 올렸다면 선생님은 굉장히 괴로우실 것 같습니다. 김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그렇습니다. 인터넷은 확산 속도가 빠르고 확산 범위도 클 뿐 아니라 해당 사이트에서 삭제한다고 해도 어딘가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어 피해가 큰데요. 김 선생님은 그 사건에 대한 심리적 충격으로 인해 며칠째 학교에 출근을 하지 못한 채 심리상담 등의 치료를 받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럼 이 기자, 앞으로 최악은 어떻게 되나요?
최양은 학교 교권보호위원회에 회부될 예정인데요. 학교 교권보호위원회 심의를 거친 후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특별교육이나 심리치료, 출석 정지, 학급 교체, 전학 등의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교육이나 심리치료 조치를 받는 경우 학생의 보호자도 같이 참여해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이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교사모욕 사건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건인지 궁금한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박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B중학교 한 학생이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 선생님 몰래 온라인 수업 영상을 캡처하고 이를 유포해 문제가 됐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화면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보시죠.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과제물은 정해진 날짜까지 제출해 주세요.
아, 쌤, 아, 진짜 안 하면 안 돼요?
누가 이상한 소리 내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말자. 이상한 소리 내지 말자.
선생님 얼굴 완전 못생기게 잡혔어. 애들이 재밌어 하겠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클래스 지리고요.
김군은 해당 동영상을 친구들에게 보내 돌려보고 심지어 학원 친구들에게까지 전송했는데요.
인터넷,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 동의 없이 선생님의 사진이나 영상을 올리거나 다른 사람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 학교 교권보호위원회를 거쳐서 학교 차원의 징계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형사상의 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커지자 영상을 캡처하고 유포한 김군은 해당 영상을 지우고 선생님에게 사과했습니다. 요즘 학교 현장에서는 이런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교육활동 침해가 심심치 않게 벌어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처벌 수준도 점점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그냥 장난으로 하는 행동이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육 침해행위가 일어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일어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순간적으로 화를 참지 못하고 욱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을 슬기롭게 넘길 수 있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3초 멈추고 아이메시지로 말하기가 있습니다.
3초 멈추고 아이메시지로 말하기. 그게 뭔가요?
화가 나는 상황에서 우선 잠깐 멈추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겁니다. 잠깐 멈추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것 자체로 마음이 많이 차분해집니다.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잠시 주변 친구들이나 선생님의 상황을 살펴보고 아이메시지로 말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뭐뭐뭐 해서 제 마음이 뭐뭐뭐 해요 라고 표현하는 거죠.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제 말은 안 들으시고 다른 친구 얘기만 믿어서 제가 억울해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화가 난 순간에 3초 멈추고 그런 식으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한다면 교육활동 침해행위가 많이 줄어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학교는 선생님과 학생들이 같이 배우고 생활하는 공동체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할 때 선생님도 행복하고 학생들도 행복한 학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